자, 오늘 이 시간에는 선생님이랑 같이 개념 강의 잠깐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거는 뭐냐면 아래 끝과 아래 끝하고 윗끝이 같은 정적분의 계산하는 법에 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아래 끝과 윗끝이 같아요. 즉 이 말이야. integral 아니구나. <laughs> 아래 끝과 윗끝에 선생님 말 잘 해야 돼. 절대값이 같은 아래 끝과 윗끝의 절대값이 같은 정적분의 계산이야. 즉 integral 마이너스 a부터 a까지의 에프엑스의 dx. 아래 끝과 윗끝이 똑같으면 영이죠. 네? 아, 선생님 지금 잠이 덜 깨서. 자, 아래 끝과 윗끝이 똑같으면 영입니다. 자, 아래 끝과 윗끝의 절대값이 절대값이 같은 정적분의 계산을 하는 방법에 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이걸 알려면 뭘 알아야 되냐면 여러분 이걸 먼저 알아야 돼. 제일 먼저 여기 봐봐. 자, 우리가 어? y축 대칭인 함수 관계를 배워볼게. 우리가 y축 대칭이면 뭐라고 배웠니? 응? x에다가 마이너스 붙여준다고 배웠죠. 대칭 이동해서. 자, 그럼 여기 봐봐. y는 에프엑스가 있어. 얘를 y축 대칭 이동시키는 그래프는 뭐가 돼? x에다가 마이너스 붙이면 된다 이 소리지. 그럼 여기 봐봐. 이 y가 지금 에프엑스니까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어떻게 돼? 뭐가 성립하는 거야? 에프엑스는 f의 마이너스 x, 이게 성립하는 거죠. 네? 이게 성립하는 식이 보이면 얘는 무슨 축 대칭이다? y축 대칭인 함수라고 하고 옛날 말로는 이걸 우함수라고 해요. 우함수. 우함수. 우함수라고 하고요. y축 대칭인 함수의 가장 대표적인 건 뭐냐면 자, 첫 번째 짝수차항, 두 번째 상수항으로 이루어진 함수를 y축 대칭 함수라고 그래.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함수 y가 이엑스 네제곱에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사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차수가 짝수차항에 상수항까지 이렇게 이걸로만 이루어진 함수를 우리가 뭐라고 그래? 우함수 y축 대칭이라고 생각하자 이 소리야. 오케이? 이해 갑니까? 네? 그치? 그러면 자 봐봐. 우리가 우함수일 때의 integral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에프엑스의 dx는 어떻게 될까? 자, 이 함수가 우함수야.
우함수란 말이야. 그럼 가장 기본적으로 그림을 이렇게 그릴 수 있겠지. 자, 여기가 y축이고 여기가 x축이야. 자, 우함수입니다. 그럼 그래프가 y축 대칭으로 이렇게 그려봤다고 해봐. 그럼 마이너스 a부터 a까지의 에프엑스의 디엑스는 이걸 구하라 이 소리잖아. 그치? 그럼 얘들아, 이 정적분의 값하고 이 정적분의 값은 똑같다 이 소리지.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 여기 integral 영에서 a까지의 에프엑스의 디엑스의 값을 구한 다음에 그걸 뭐 하면 돼? 곱하기 이를 하면 된다 이 소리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아, 여기가 우함수일 때는 어? 한쪽을 구한 다음에 그걸 곱하기 이를 해서 계산을 한다는 거. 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아셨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배워보겠습니다. 두 번째요. 자, 이거 정리 잘 하시고 꼭 외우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로는 이제 원점 대칭의 원점 대칭의 함수 배워볼게. 자, 우리가 원점 대칭이라고 하면 뭐라고 뭐라고 배웠어? x에도 x에다가 마이너스 붙이고 y에다가 마이너스 붙이는 거지. 자, 만약에 y는 에프엑스의 함수가 있어요. 얘를 원점 대칭 시키면 어떻게 돼? y에도 마이너스 붙이고 x에도 마이너스 붙인다 이 소리지. 맞죠? 이해갑니까? 그러면 y가 에프엑스니까 y 자리에 에프엑스를 넣으면 마이너스 에프엑스는 f의 마이너스 x. 그래서 우리가 표현을 보통 어떻게 많이 하냐면, 자 봐봐. f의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에프엑스 이게 성립한다. 네? 아니면 이 마이너스 이쪽으로 던져서 그냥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x다. 이런 게 성립하면 함수 y는 에프엑스는 무슨 대칭이다? 원점 대칭인 함수라고 하고, 얘를 무슨 함수라고 그러냐면 기함수라고 얘기합니다. 기함수라고. 알겠어요? 알겠니? 자, 원점 대칭인 함수의 가장 대표적인 건 뭐냐? 홀수차 항으로 홀수차 항으로 이루어진 걸 원점 대칭의 가장 대표적인 거라고 그래요. 홀수차, 즉 y는 뭐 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 이렇게 차수가 홀수로 이루어진, 예? 이런 함수를 원점 대칭인 함수라고 그래. 그리고 원점 대칭인 함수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반드시 원점 대칭인 함수는 반드시 영 콤마 영을 지나게 되어 있습니다. 알겠어요? 원점 대칭인 함수는 반드시 영 콤마 영을 지나게 되어 있어. 오케이? 알겠니? 자, 그럼 여기 봐봐. 그러면 봐봐. 아래 것과 위 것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인 정적분이 있단 말이야. 자, 그런데 얘가 지금 기함수야. 즉 원점 대칭인 함수면 얘의 값은 어떻게 될까? 생각을 해보자.
함수 에프엑스가 원점 대칭이야. 잘 들어보세요. 만약 그래프를 요렇게 그려봤어. 원점 대칭이니까. 원점 대칭이야, 지금 얘들아. 응? 그럼 integral 마이너스 a부터 a까지의 정적분의 값은 얘를 구하라 이 소리지. 자, 그런데 여기 봐봐. 얘는 플러스 되는 거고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된다 이 소리잖아. 맞지? 예? 부호는 다르지만 얘의 값은 어떻게 돼? 절대값은 같을 거란 말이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해버리면 뭐 돼버리는 거야? 영 돼버린다 이 소리지. 맞죠? 여기가 원점 대칭이면 뭐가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해버리면 그 값은 무조건 영이 돼버린다 이 소리예요. 알겠습니까? 이해 가니? 이거 정말 꼭 잘 알고 있어야 돼. 안 그러면 계산하다가 죽어버려요. 이해 가니? 자, 그러면 여기 봐봐. 지금 우리가 이걸 배우는 이유가 뭐냐면, 자, 잘 들어보세요. 선생님 예를 들어볼게. 자, 잘 들어. 예를 들어서 integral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엑스 일곱 제곱 더하기 오엑스 다섯 제곱에, 응? 육엑스 제곱 더하기 사엑스 플러스 이에 dx, 얘를 계산하는 문제가 나왔어. 그럼 여러분들이 이걸 꼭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이걸 아무 생각 없이 봐봐. 아무 또라이처럼 있잖아. 얘를 적분해서 팔분의 일에 x의 여덟 제곱에 뭐라고 해야 되냐? 육분의 오의 x의 여섯 제곱에, 응? 뭐라고 해야 되지? 이엑스 세제곱에 이엑스 제곱에 이엑스에 마이너스 이부터 이걸 계산하고 있으면 물론 답은 나오겠죠. 예? 온 가족이 주말에 모여서 이걸 다 계산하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푸는 게 아니야. 얘는 여기 봐봐. 먼저 이걸 확인해. 어? 아래 끝과 위 끝의 절대값이 같은 정적분이구나. 그러면 이 함수를 잘 쳐다봐. 자, 그럼 여기 봐봐. 아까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지? 홀수차항은 기함수고 그것을 적분하면 영 된다고 그랬으니까 홀수차항 엑스 일곱 제곱, 엑스 다섯 제곱, 사엑스는 날려버려. 영 돼버리니까 이거 적분하면. 그러면 이제 문제가 이렇게 되는 거지. integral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뭐가 남게 돼? 짝수차항하고 상수만 남게 된다 이 소리잖아. 맞지? 그럼 얘는 계산 어떻게 하는 거야? 우함수니까 인티 이 곱하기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육엑스 제곱에 플러스 이에 dx, 이것만 계산해주면 편해진다 이 소리지. 무슨 말 알겠어요? 예? 자, 이거 반드시 꼭 노트 정리 잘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고생하셨습니다.